혹시 여러분은 아래 항목 중 몇 가지에 해당되시나요? 숏폼 영상을 하루 1시간 이상 보거나 하루에 스마트폰을 2시간 이상 쓰거나 스마트폰 키패드가 컴퓨터 자판 배열이거나 게임을 3시간 이상 한다면 도파민 중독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숏폼 중독? 주제, 도파민 예방 꿀팁.
숏폼 콘텐츠는 1분에서 10분 이내 짧은 영상으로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 기기를 이용하여 콘텐츠를 즐기는 대중들의 소비 형태를 반영한 트렌드입니다.
제 종류는 약 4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웹드라마와 웹 예능입니다. 다들 에이틴을 아시나요? 기존의 TV 방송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과 달리 짧은 에피소드 중심의 제작된 영상입니다.
두 번째는 SNS 스토리 형식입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 블로그 모먼트와 같이 사진이나 영상 모두 콘텐츠당 최대 지속시간이 15초입니다. 세 번째는 숏폼 전용 플랫폼인 틱톡인데요. 틱톡은 15초짜리 짧은 동영상을 제작하고 공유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네 번째는 릴스와 쇼츠가 있습니다. 릴스는 인스타그램에서 제공하는 15초, 90초 사이의 다양한 콘텐츠가 인기이고, 쇼츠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60초 이하의 영상이며 추천 알고리즘에 의해 쉽게 노출됩니다.
그렇다면 숏폼 콘텐츠별 주로 시청하는 콘텐츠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1위 인스타그램 릴스, 쇼츠, 틱톡 순으로 1등, 2등을 살펴봅시다. 가장 접근성이 높은 릴스, 쇼츠, 틱톡 모두 유머가 1등을 차지하는 공통점이 보입니다. 그 뒤로는 맛집, 음식이 2등, 예능이 쇼츠에서 2등, 틱톡은 챌린지가 2등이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숏폼 콘텐츠 사용 실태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하루 평균 숏폼 콘텐츠 시청 시간은 2시간 이상이 가장 많았고, 가장 자주 이용하는 숏폼 콘텐츠는 유튜브 쇼츠가 가장 많이 차지했습니다. 주로 시청하는 숏폼 콘텐츠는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많았고, 앞으로 시청 시간이 증가할 것이라는 답변이 19답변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콘텐츠의 중독성이 그 자체로 강하다라는 질문에 매우 그렇다 24명, 그렇다가 15명으로 과반수가 넘는 사람들이 중독성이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숏폼은 우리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하게 만드는데요. 짧고 강렬한 자극을 주어 도파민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러한 자극에 익숙해지면 뇌는 더욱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고 일상적인 활동에 흥미를 잃게 됩니다. 숏폼 콘텐츠를 포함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스마트폰과 같은 기술 제품을 사용할 때 평소보다 2배 많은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도파민은 쾌감을 전달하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미 도파민이 인간의 다양한 중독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술 회사들은 더 많은 도파민을 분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앱을 개발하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기술 앱에 우리들은 의존하게 되는데 이러한 증상을 의학적으로는 기술 중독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SNS를 이기지 못하고 반복적으로 탐닉하는 행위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보상회로가 적응해버려서 더욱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전문적인 용어로 팝콘 brain이라고 부릅니다.
더욱더 큰 자극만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자극이 끝나면 불안과 우울, 감정 기복과 같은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짧은 동영상 콘텐츠 중독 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보면 집중력이 분산됩니다. 오랫동안 책 읽기에 집중하기가 어려웠다는 것인데요. 직업이나 학업 등 지속적인 주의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부정적인 영향력에 집중력이 나빠졌다는 비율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도파민 중독의 해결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겁니다. 갤럭시는 디지털 웰빙, 그리고 아이폰은 스크린 타임을 통하여서 자신의 폰을 얼마나 쓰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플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여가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독서나 취미생활, 운동을 통하여서 SNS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앱 추천 알고리즘의 영향을 최소화시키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검색 기록을 중지하면 알고리즘에 맞춰서 동영상이 맞춤 설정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통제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멈추고 정말 필요한지를 생각하는데요. 이게 지금 나에게 필요한가? 라면서 자문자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숏폼 콘텐츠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안을 소개합니다. 사용 시간 제한 설정. 하루에 숏폼 콘텐츠를 소비할 시간을 정하고 알람을 설정해 과도한 사용을 방지합니다.
앱 추천 알고리즘의 영향 최소화. 추천 콘텐츠에 끌려다니지 않도록 관심 없는 콘텐츠는 숨기거나 차단합니다. 의식적으로 앱의 탐색 탭이나 피드를 피하고 원하는 콘텐츠를 직접 검색해 봅니다. 자기 통제력 향상. 숏폼 콘텐츠를 시청하고 싶을 때 잠시 멈추고 명상이나 심호흡 같은 방법으로 즉각적인 충동을 조절합니다. 숏폼 콘텐츠는 즐기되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주의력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미디어 사용을 시작해 보세요.
숏폼도 좋지만 우리의 집중력과 행복력을 잠식하지 않도록 나의 시간과 일상을 지키는 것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말도 있으니 지금부터 건강한 미디어 사용을 시작해보세요.